할렐루야. 사도신경을 고백하심으로 새물결교회 가정예배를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351장 믿는 사람들은 군병 같으니 앞에 가신 십자가를 주님을 따라갑니다. <clears throat> 믿는 사람들은 주의 군사니 앞서 가신 주를 따라갑시다. 우리 대장 예수 길을 들고서 접진하는 곳에 가신 것 보라. 믿는 사람들은 군병 같으니 주의 군사니 앞서 가신 주를 따라갑시다. 원수 마귀 모두 쫓겨가기는 예수 이름 듣고 겁이 남이라. 우리 찬송 듣고 지옥 떨리니 형제들아, 형제들아 주를 찬송합시다. 믿는 사람들은 주의 군사니 앞서 가신 주를 따라갑시다. 아멘. 들은 멸망당하나 예수 교회 영영 왕성하리라. 마귀 권세 감히 해치 못함은 주가 모든 교회 지키심이라.
믿는 사람들은 주의 군사니 앞서가신 주를 따라갑시다. 아멘. 백성들아 와서 함께 모여서 우리 모두 함께 개가 부르세. 영원토록 영광 권세 찬송을 우리 임금 주께 돌립시다. 함께 모여서 우리 모두 함께 개가 부르세. 영원토록 영광 권세 찬송을 우리 임금 주께 돌려보내세. 믿는 사람들은 주의 군사니 앞서가신 주를 따라갑시다. 아멘. 할렐루야. <clears throat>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사무엘상 17장 24절로 27절 말씀 보겠습니다. 사무엘상 17장 24절로 27절 말씀 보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모든 사람이 그 사람을 보고 심히 두려워하여 그 앞에서 도망하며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르되 너희가 이 올라온 사람을 보았느냐? 참으로 이스라엘을 모욕하러 왔도다. 그를 죽이는 사람은 왕이 많은 재물로 부하게 하고 그의 딸을 그에게 주고 그 아버지의 집을 이스라엘 중에서 세금을 면제하게 하시리라. 다윗이 곁에 서 있는 사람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이 블레셋 사람을 죽여 이스라엘의 치욕을 제거하는 사람에게는 어떤 대우를 하겠느냐? 이 할례받지 않은 블레셋 사람이 누구에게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하겠느냐? 백성이 전과 같이 말하며 이르되 그를 죽이는 사람에게는 이러이러하게 하시리이다 하니라. 아멘. 사랑하는 새물결 가족 여러분, 이 방송 청취자 여러분, 오늘 또 주님의 은혜 안에서 평안하게 잘 지내셨습니까? 오늘 모처럼 비가 몇 방울 와서 이제 농민들의 시름을 덜어지 못할 망정 조금이라도 우리도 메마른 땅에 단비가 내린 것 같습니다. 좀 더 많은 비가 내려서 우리 농민들이 비를 기다리 애타는 마음이 해결되고 우리 심령에도 은혜의 단비가 흡족히 내려서 성령 충만한 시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꽃이 아름답게 피어 있어서 찍었더니 참 이렇게 너무 아름답습니다. 저 꽃은 꽃동네, 새동네 참 좋은 동네죠. 우리나라 이렇게 좋은 동네입니다. 좋은 나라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오늘 이제 드디어 이제 이 다윗이 본격적으로 나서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스라엘, 우린 지난 시간에 전과 같은 말을 다윗이 들으니라. 무슨 말입니까? 아, 블레셋 장군 골리앗이 나와가지고 막 이스라엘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 백성 군대를 모욕합니다. 너희는 1대1로 나와 싸우자. 우리 신이 센지 너희 신이 센지 1대1로 싸우자. 이렇게 말해도 이스라엘에서 누가 한 사람 나갈 사람 없습니다. 전부 다 골리앗의 어마어마한 군사한 그 몸짐, 무기, 그 고함 소리에 눌려서 조용히 기죽어 있다가 심히 두려워하다가 무서워서 슬그머니 도망 도망 가버립니다. 그래 싸우면 안 되죠. 사울 왕이 있습니다. 사울 왕도 지금 성령이 떠나고 악한 영이 지배를 받기 때문에 겁이 나서 무서워서 감히 도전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 모두가 주중도 조용하고 있습니다. 막 블레셋 장수 골리앗만 소리소리 지르면서 여호와 하나님 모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소리 다 다윗이 듣고 있습니다. 24절 보시면 이스라엘 모든 사람이 그 사람을 보고 뭡니까? 어마어마한 신장, 어마어마한 무장, 그리고 큰 소리, 우렁찬 소리 듣고 심히 두려워하여 그 앞에서 도망합니다. 너무너무 두려워 벌벌 떨다가 아이고 안 되겠다 싶어서 전열 이탈해서 전쟁 이탈해서 도망가 버립니다. 그리고 서로 말합니다. 너희가 이 올라온 사람을 보았느냐? 저 골리앗 봤어? 어마어마하잖아. 저 키가 엄청난 저 큰 키에 그 무거운 칼, 창, 우린 감히 그 싸우면 안 돼. 한 방에 나가버릴 거야. 빨리 도망가자 하면서 저 골리앗 봤어? 골리앗 보니까 그냥 멀리서 봤는데도 무서워서 도저히 우리는 안 되겠어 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말합니다. 이 사람이 참으로 이스라엘을 모욕하러 왔다. 이 사람이 너무나 우리 이스라엘을 모욕하고 있다 하면서 만약에 이를 죽인 사람은 왕이 세 가지 어떤 그 상품을 걸었대. 그를 죽이는 사람은 왕이 많은 재물로 부자 되게 하고, 많은 재물을 주어서 아주 큰 부자가 되게 하고, 두 번째 그의 딸을 그에게 주고 사위 삼고, 세 번째 그 아버지의 세금을 면제준다. 이 어마어마한 혜택입니다. 만약 나가서 저 골리앗을 싸워서 골리앗과 싸워서 골리앗 죽인 사람에게는 왕이 세 가지 현상금을 걸었다.
현상금이 어마어마한데, 첫째, 많은 재물 주어서 아주 부자로 만들어주고, 두 번째, 왕의 사위로 삼아줘서 아주 부귀영화 누리게 만들 것이고, 세 번째, 그 아버지 집에 아버지의 세금과 면제해 주니까 그야말로 저 골리앗만 죽이면 아주 그냥 큰 복이 굴러떨어지는데, 문제는 나가서 싸울 사람이 없다는 것입니다. 나가서 골리앗을 이길 사람이 없다는 것입니다. 모두 다 겁을 먹고 주주로 숨어있고 도망가기에 바빠 있습니다. 얼이 빠져 있습니다. 다윗이 곁에 서 있는 사람들에게 물어봅니다. 이 블레셋 사람을 죽여 이스라엘의 치욕을 제거한 사람에게는 어떤 대우하겠느냐? 이 다윗이 보니까 저놈 도저히 가만둘 수 없는 거예요. 아니 저놈 말이야 가만 안 두겠다. 속으로 내가 가만 안 둘 거야. 만약에 저 골리앗 죽이면 어떤 대우받느냐 라고 말합니다. 나 이 할례받지 않은 블레셋 사람이, 할례받지 못한 이방 사람이, 할례 사람이 할례받지 못해서 짐승 같은 이방 사람이 어떻게 살아계신 하나님을 이렇게 모욕하느냐. 살아계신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하느냐. 내가 그만둘 수 없다. 절대로 가만둘 수 없다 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다윗이 중요한 말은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이라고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 모두가 다 지금 하나님은 여기 계시지 않는 우리 전쟁터와 무관하고 이 전쟁터를 알지도 못하시고 이 전쟁 계시지 않는 하나님을 믿고 있는데, 다윗은 그렇지 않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지금도 이 자리에도 살아계신 하나님 믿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성령 충만한 사람이십니다. 성령 충만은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어느 곳에도 언제도 항상 함께 하심을 믿는 것입니다. 주께서 말씀하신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항상 너희와 함께하느니라. 하나님 항상 함께 하심을 믿으시 바랍니다. 내가 어려울 때도 괴로울 때도 즐거울 때도 혼자 있을 때도 심히 고난 당할 주님 주께서 거기에 계셔서 그 사람과 함께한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믿음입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신데, 살아계신 하나님 계신데 어떻게 우리나라 군대 이렇게 모욕하느냐, 왜 아무도 나가지 않느냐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아무리 우리 앞에 골리앗같이 어마어마한 문제, 큰 태산 같은 문제일지라도 살아계신 하나님은 그때도 성령으로 우리와 함께한 줄로 믿습니다. 스룹바벨이 말하죠. 큰 산한 데가 무엇이냐 라고 말하죠. 자, 백성이 전과 같이 말하여 이르되 그를 죽이는 사람에게 이러이러하게 하시리이다.
백성이 또 말해줍니다. 만약에 저 골리앗 죽이면 많은 재물을 주고 왕의 사위 삼아주고 아버지 세금 면제해 준다 라고 말해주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 상급보다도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고 하나님의 영광이 땅에 떨어지고 하나님의 이름이 모욕당하는 그것을 볼 수 없었던 다윗, 이것이 성령을 받은 다윗의 모습입니다. 어떤 큰 외부적과 상황과 현실을 보지 않고 살아계신 하나님만 보고 주님만 바라보고 달려나가는 다윗의 신앙, 우리의 신앙 고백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지금도 살아계셔서 우리와 믿는 자와 함께 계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좋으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의 다윗 같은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스라엘 백성 모두가 골리앗 보고 두려워 떨고 있었지만 그러나 다윗은 살아계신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우리도 이 믿음을 살아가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존귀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 기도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내일 뵙겠습니다. 여러분 환절기에 평안하고 건강하게 지내시길 바랍니다. 아멘.